이제 고려대 초전도체 논란이 발생했어요. 왜냐면 이게 처음에는 레딧이라는 미국 사이트에서 시작돼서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지금 아마 황우석 박사 사건의 여파 때문인지 조심스러워하고 있는 분인데 레딧에서 먼저 축포를 띄웠어요. 근데 솔직히 이건 있어요. 의, 의심이 가더라도 도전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도전 정신을 인정해야 돼. 이게 뭐 오류든지 나중에 데이터가 뭐 부정확하든지 하던 간에 도전 정신이 중요한 거고, 일단 미국에서 먼저 난리가 나서 한국에서 역수입되는 현상인데, 지금 최초로 일 기압 이십오 도씨에서 작동하는 초전도체고, 어, 일단 유튜브에 이분이 영상도 올렸어요. 이 교수진들이 티티에스로 영상 올렸던데, 어쨌든 간에 현재 현존하는 초전, 초전도체는 초저온 혹은 초고압에서만 작동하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이제 그걸 다 뛰어넘어서 갑자기 일 기압의 이십오 도씨에서 작동하는 초전도체가 있다고 발표를 했어요. 이제 논란이 되는 건, 어, 너무 퀀텀 점프다. 진짜 말 그대로 너무 한 번에 레벨업을 너무 많이 했다. 두 번째는 퀀텀 연구소가 너무 부실하다. 해명. 이게 노벨상 의식했다는 소리가 있는데, 이거 두 개가 논란이고, 플러스 또 한국은 황우석의 그 트라우마가 있기 때문에 조용히 하고 있는데, 공중파들도. 근데 뭐 실패가, 실패건 아니건 간에 이게 뭐 실패면은 실패 나름대로 또 그 의미가 있을 거잖아요. 일단 한국의 아카이브에 올라온 상태인 것 같고, 해외 저명한 학술지에서는 지금 리뷰가 지금 동시간대에 진행되고 있다 해요. 동시간대 진행되고 있고, 현재, 현재 진행 중이고, 이제 이 연구진들이 말한 제조법 레시피대로, 제조 레시피대로 지금 만들고 있어요. 만들고 있고 전 세계에서 이걸 테스트하고 있다는데 한번 봐야 될 것 같네요. 이게 초전도체가 만약 되면 뭐 노벨상은 따놓은 당상이긴 한데, 뭐 아니더라도, 설령 아니더라도 뭐 도전 정신이나 그 효, 뭐냐 뭐라 그래야 될까요? 임팩트 측면에선 높이 사줄만 해요. 어차피 전구도 처음에 방명, 발명될 때 엄청난 한 천 번 가까이 실패를 겪고 이론적인 기반이 완성되더라도 실용성, 실제 접목하는데 많이 걸렸, 걸렸는 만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